아, 이게 진짜 유튜브 지각 나오겠다. 음. 아, 뜨거워. 야, 진짜 살림은 것 같아. 맛있지?
음.
와, 진짜 맛있는데? 옥수수. 아, 이거 좀 팩 잘한 게.
맛있다.
얘 녹여 먹는 거 아니야? 아이스크림 같아. 앱살롱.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음.
가지고. 근데 지금
야, 근데 진짜 맛있겠다.
맞지?
어. 야, 냄새 좋아. 좀 뜨겁긴 한데. 야, 이거 그냥 이렇게 빠지는데?
그니까. 야, 이거 그냥 양치해야 돼.
응.
그거, 이거 칫솔이니?
이거
뭐야?
맛있다.
음, 너무 부드러워.
근데 진짜 부드럽다.
음. 그냥 살이 떨어지고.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거 양치할 필요도 없이 뜯기는데?
그러니까. 이거 유튜브 혹시 이렇게 구독하는 거 구독해도 돼요.
누가? 아, 예, 식당.
이라고 찍고 있어.
아니? 그리고 음식이 나오면 찍어.
<laughs> 민망해 죽겠네 나 진짜 이거 할 때마다.
아.
<laughs> 그런 거 할 줄 몰라 나.
우와, 꼬리.
예쁘게 담그는 건 못한다.
어때? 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니지.
응?
먹을 줄 모른다.
탱글탱글하다. 맛있다.
일끈하게 단맛이 올라오죠.
네. 지금 누구를 꼬시?
그치.
야, 나 바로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어?
나 이거 이제 참기름에 먹어볼게.
오, 8시 반에 일어나야겠다.
이렇게 먹어봤어?
응. 집이지?
인지 잘한다.
응. 일단 이거 인상
한맛. 아, 육회탕탕이. 아, 나 일단은 토요일에 항아리 볶음밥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보고 만약에 못 먹으면 나 너무 슬플 것 같아.
우리가 그래 단백질이지. 그죠? 자,
사람들 막 하던데. 요새 약간 뜨는 데 같다.
이렇게 나와.
이건 왜 이렇게 예쁘게, 이것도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 이건?
이거 안 예쁘다. <laughs> 그냥 담은 거 안 예쁘. 대포 없다 우리는.
<laughs> 이게 너무 예쁜데요?
그냥 그냥.
어때?
야, 야, 개맵삭하다. 개 맛있어.
맛있어?
응, 먹어봐봐.
약간 알리오 올리오 감바스 느낌.
응, 응, 먹어봐. 난 누나는 먹어보자.
사진 찍은 거 나 보내줘.
아, 개 맛있다. 어때? 개맵삭하지? 땡초 개맵다, 근데.
응, 이게 그건가 보다. 페페론치노.
응, 매운 거.
음.
그거 아니야? 먹튀 안에 사는 아파트였단 거 아니야?
아, 근데
엄청 초반에.
근데 내가 술을 먹고 출근을 하잖아?
올해 들어갈 거라며.
그럼 약간 정신이 빠져 있는 것 같아.
어?
그날따라 실수를 좀 많이 해.
응.
나는 아예 그걸 안 하신다고 오빠.
아, 나 이거 껍데기 마실래.
안 하고 싶으니까 얘기 안 하는데 오빠
세죠?
응.
일하는데 그냥 엄마가 내주려고 해준 집이기도 하고 뭐 고마워.
플리즈. 그때 이모 그래가지고 못 가가지고 못 만나가지고 이제 이모 언제 와? 언제 물어보고 며칠에 온대 며칠에.
근데 젊었을 때는
아주 놀고 있기 때문에
너무 다른데 너희 둘은 그냥 말만 하지 마.
아니 그 12만 약간 느낌 존나 좋아가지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제 좀 느낌 좋던가. 어제 느낌 좋다.
진짜 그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아니면
그것 때문에
뭐라고? 공손할 줄 알아. 텐트 줄 알아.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항상 들어보면 말고 그쪽 가정에 있는 건 참 좋아.
텐트 못 줘. 그럼 뭐 그러면은 내 신기루도 안
돈이라도
그래.
그러니까 그걸 알았는데 그런 거 신경 안
야, 이걸 보니까 할 수 있는 말이 없다? 너무 조용해졌다 우리. 떡국이 미쳤다니까.
이 양이 개 많다며.
이민 가서 사는 곳이
강민이 오라 그럴까?
응? 강민이 몇 시간 치다 그랬어?
7시 반? 전화 온다 그랬는데.
뭐
다행이다.
우리 이제 약간
예.
신기했어.
잘 웃어.
나는 별로 안 싸우지 마서.
이모 저희 이거 미역줄기 더 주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원래 가는 안 말지.
무시가 이제 맛있어.
이거 맛있겠다.
그나마 있어.
다 하고 나서 갈 말아.
지리지. 고기 아,
어.
가벼운데 가벼운데.
와, 이제 잠깐만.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줄까?
이게 10,000원이면은 진짜
여기는 떡국이야. 김에도 맞아봤어.
그다음에 그다음 날 그다음 날 팔 수 있는 거. 어제 뭐 하루 하루
앞접시로 먹어도 돼. 이거 이렇게. 강민아 많이 먹어.
아니 얘가 지금 진짜 배고팠나 봐.
내가 먹었을 때
나가야 되고 눈 감아야 되고.
라면 어때? 맵나?
그런 게 없나?
매워?
일요일 날.
그 어디? 그쪽이야.
자체가 그게 바로 볼링 핀 넘어가듯이.
둘, 셋, 넷, 둘, 하나, 네, 둘, 열, 네, 하나, 둘, 3초, 하나, 둘, 셋, 두 개만 더, 하나, 둘, 셋.
우와, 신기해.
싱글이 곡괭이에. 니 포장마차 가나?
하지?
간다고? 저기 롯데 뒤쪽에?
아, 롯데 뒤쪽 말고. 그 범일동 가면은 범일동 포장마차 거기. 어.
아, 내 친구가 범일 쪽으로 이사했는데 거기 포장마차 가자는 거야. 아, 근데 보니까 범일 쪽에 포장마차 거리가 존나 좋은 거임.
그 밤에 가면 진짜 야장
진짜 개지긴다 이러고.
게 아니고 본인을 챙겨주고 있나 봐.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야, 진짜 너무 짜증나고.
왜 안 죽는 거야?
근데 과연 사진이 예쁘게 나올까?
사진을 찍으라고 시간을 준비를 하는 거야.
찍어줄게.
네가 뭐 예쁘다 했으니까. 뭔지 모르겠.
오늘 개 이쁜데? 이게 나와 예쁘게 안 나와?
이 예쁘게 나와. 야, 일단 막 존나 찍어볼게.
정말? 이 와인잔 떨어뜨려줘야 되는 거 알지?
어, 살짝, 살짝.
얼굴이 이글이글
야, 약간 옆모습.
이렇게 이렇게?
야, 야, 야. 머리카락이 너무 커튼이다, 지금.
뭐라고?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얼굴 반대쪽.
이렇게?
그렇지.
이게 예쁘게 나오나? 아니 이 각도가 왜 이래? 니 뭐 이렇게 찍었어?
그렇지. 살짝 웃으면 안 돼?
야, 나 귀여운데? 나 귀여운데? 나 귀여운데?
예쁘다 했지?
귀여운데?
야, 이제 날씨가 가디건 날씨가 아님.
야, 존나 춥더라니까 오는데? 아, 씨발. 와인잔이랑 얼굴 겹치면 안 돼. 와, 오늘 이만큼밖에 안 먹는 년인데. 왜 갑자기 겨울이 된 거야?
야, 그러니까 얘 왜 이렇게 추워?
야, 아니 진짜 하루아침에 추워졌다니까?
미친 거 아니야?
뭐야? 나 왜 이렇게 귀여워? 야, 나 니한테 보여줄게. 하긴 했지만 좀 이건 아니지 않나? 어딨노? 혹시
야, 나 이거 썸. 떡인데? 파스타 소스에 떡이 들어있네.
그렇네.
떡볶이 같은 느낌인데? 이 떡이 딱딱하다.
이거 좀 익어야 돼.
아, 우리 이거 먹어보자.
일단 국물 다 쏟고요.
야, 이거지.
아, 지지.
지인다, 야. 지인다, 윤지야. Try, try, try.
오케이.
어디야? 개맛있지? 야, 이거 완전 매콤해. 역시 약간 옷 편하게 입고 이렇게 술 먹는 게
맞아. 근데 꿈일까 막 전포 이런 데 가면 먹으면 좀 불편함. 술 맛도 안 나세요. 존나 시끄럽고. 왜냐면 내가 2주 뒤에 여행 가거든.
아니, 비키니 입어야 돼? 비키니 에바야. 악으로 빵으로 굶어. <laughs>
내 생각에 못 입을 것 같음.
파인애플이야?
응. 옥수수.
아, 옥수수 정도야 뭐. 치즈를 정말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좋아요. 아, 이거 소시지 먹어봐.
존나 맛있어. 저기 소세지도 있더라.
응. 그거 말고 따뜻한 쪽 여기.
니네 집에서 맨날 먹던 너무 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너무 좋아요.
응.
아, 이거 안 되겠다.
불 냄새 난다 아니야?
숯불 냄새 미쳤는데?
근데 우리도 참 배부른데 이걸 또 먹는다.
냄새가 좋아요.
야, 개맛있다. 이게 15,000원이라고?
와우.
괜찮은데?
뭐야? 왜 뭐야?
뭐야? 아, 뭐야?
왜 뭔데?
아, 뭐야?
오뎅탕 아니야? 오뎅탕이잖아.
응.
대박.
야, 술이 너무 들어간다.
속 존나 뜨끈하고 너무 좋아.
어, 어, 어. 야, 근데 왜 이렇게 뜨끈하냐?
딱 먹으니까 여기 목구멍부터 이렇게 가슴까지 따뜻해.
어.
귀엽다. 참 맛있네. 여기 참 괜찮네.
응. 야, 참 괜찮다.
정말 괜찮다. 포차 테이블 이런 느낌.
짠.
짜라짜라 찬찬찬.
음.
주위에서 어머, 너무 이쁜데요? 누가 발랐지? 이건 누가 바른 거지? 아, 존나 이쁘잖아.